재개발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거리였던 곳이라 저렇게 밤 모양의 무패가. 벽화 예쁘다. 등산객분들은 간간히 보이네요. 아직까지. 9월 13일부터는 차량이 통제된다고 합니다. 날짜를 보니까 추석 연휴가 끝나고 바로 차량 통제가 시작되나 봐요. 풀들과 꽃들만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각종 반찬과 홍어무침도 있고요. 겉절이로 10,000원치만 주세요. 익은 김치는 생으로는 잘 안 먹어요. 여기가 산장 아파트 근처거든요. 버스 정류장인데 야옹이 급식소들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관악구 삼성동입니다. 구신림 10동이고 밤골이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최근에 구독자이신 빛과 송금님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25년 전까지 이곳에 살았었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는데 재개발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9월 중에 한번 방문하신다고 그랬는데 왔다가 허탕 치실까봐 제가 미리 좀 와봤어요. 아직까지는 골목 중간중간 출입구가 폐쇄가 안 될 것 같아요. 이곳이 옛날 밤거리였던 곳이라 저렇게 밤 모양의 무패가 붙여져 있네요. 아직까지는 몇몇 분은 살고 계신가 봐요. 다행이네요. 빛과 송금님이 이곳에 오셨을 때도 구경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골목길들이 유난히 넓어 보이네요. 저번에 왔을 때랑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요. 9월 13일부터는 차량이 통제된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몇 달은 있어야지 건물들이 없어질 것 같네요. 오늘은 이 아파트 놀이터에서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 한 장 찍고 내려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날씨는 좋습니다. 저 길 건너편 정면에 보이는 곳이 바로 서울 신우초교입니다. 해바라기 아파트 옆골목입니다. 이곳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운영하셨던 한남슈퍼. 양이들 다 어디로 가나 재개발하면은. 여기는 경로당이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해바라기 공원. 벽화 예쁘다.
잠시 공원에서 커피나 한 잔 먹고 가자고요. 오늘은 골목골목 탐방하지 않고 넓은 길로 그냥 쭉 따라 내려갈 거예요. 관악구 삼성동 이곳을 10여 년 정도 띄엄띄엄 촬영을 왔었는데 재개발을 한다고 하니까 뭔가 좀 시원섭섭한 거 있죠. 우와, 고양이. 오, 여기 샘물은 아직까지 나온다. 등산객분들은 간간히 보이네요. 아직까지는. 99.99%는 이주가 완료됐네요. 여기는 고향교회 옆길입니다. 저번에 족탕 못 먹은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 풀들과 꽃들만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관악화도 이사를 가셨네요. 겨울철에 오후에 오면은 집이 상당히 예쁘게 보였던 곳인데 황량한 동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물 슈퍼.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마을버스 정류장이 나옵니다. 거리가 주말이라 그런지 온통 주차장으로 변했습니다. 저 위쪽이 미림여고 있는 방향인가 봐요. 큰 길 따라 쭉 따라 내려가서 오늘은 경전철 타고 집으로 가볼까요? 삼성동 시장입니다. 다가오는 주말이 추석인데 사람이 많나 한번 볼까요? 시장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여기. 제가 아점을 먹고 와서 그런지 썩 먹고 싶은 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올 때마다 눈에 띄는 곳이에요. 팥죽 파는 곳. 각종 반찬과 홍어무침도 있고요. 빵집도 있고 간판이 예쁘게 잘 정비가 됐습니다. 역시 주말에는 사람이 많네요. 내가 좋아하는 해산물 가게 오징어가 올해는 되게 저렴합니다. 반찬 가게다. 세 팩에 5,000원. 겉절이 김치 좀 사가지고 가야겠네.
두 근에 10,000원이요.
그래요? 라면이랑 먹어야겠네. 간장게장도 있구나. 양이 많다.
아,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제가 입맛이 특이해서 또 익은 김치는 생으로는 잘 안 먹어요. 그래서 겉절이. 벌써 삼성동 시장 끝까지 왔네. 내가 사고 나서 생각난 건데 제가 농활 상품권 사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써먹을 수 있는데 30% 할인되는 거. 반찬 가게가 유난히 많습니다. 영상 끝에는 오늘 찍었던 사진 몇 장 안 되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겉절이가 있으니까 라면으로. 자, 저기가 신림선 경전철입니다. 저거 타고 집으로 잘 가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